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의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삼 대 지수가 모두 마이너스 일 퍼센트가 넘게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나스닥은 마이너스 일 점 일육 퍼센트 하락했으며 테슬라, 아마존 그리고 은행 관련주 종목들, 아, 큰 폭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테슬라가 마이너스 이 점 팔사 퍼센트 하락, 아마존이 마이너스 이 점 영육 퍼센트 하락, 은행 관련주들이 이 퍼센트대 이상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하락한 이유와 관련해서 시황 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골드만삭스는 지금 현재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부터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예상치와 부합하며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부터 영 점 이오 퍼센트씩 내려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미국의 칠월 소매 판매는 시장의 예상치를 크게 웃돌아 미국의 소비가 여전히 탄탄하다는 점을 보여주었습니다. 미 상무부에 따르면 칠월 미국의 소매 판매는 계절 조정 기준 전월보다 영 점 칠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이는 올해 일월 이후 가장 크게 늘어난 것으로 미국의 소비는 사 개월 연속 증가하는 수치입니다. 이날 수치는 에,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전문가들의 예상치인 영 점 사 퍼센트 증가를 웃도는 것으로 전달에 영 점 삼 퍼센트 증가도 상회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동차를 제외한 칠월 소매 판매도 전월보다 일 퍼센트 증가했다며 일 퍼센트 증가했으며 전월에는 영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소매 판매가 강한 수준을 보일수록 미국의 고금리는 장기화할 가능성이 큰 상황입니다. 소매 판매 지표 발표 이후에 십 년물 국채금리도 다시 튀어오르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벌써 사 점 일칠 퍼센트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 년물 국채금리는 사 점 구오구 퍼센트로 오 퍼센트에 거의 근접을 했습니다. 또한 애틀랜타 연은이 추정하는 미국의 삼 분기 실질 지디피 성장률도 오 퍼센트를 어, 지금 나타내면서 직전 전망치 사 점 일 퍼센트보다 높아지는 모습입니다. 결국 미국의 경제는, 어, 강한 모습, 지디피는 올라가고 소매 판매, 어, 소비 활동도 계속적으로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고금리의 환경이 지속될 것으로 지금 보이는 상황입니다. 또한 이날 이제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가 연준의 금리 인상이 끝났다고 선언하기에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는 이날 한 컨퍼런스에서 우리가 금리 인상을 끝내냐라는, 어, 자문하며 끝내라라고 자문하며 나는 우리가 끝냈다고 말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라고 언급해 추가 인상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그는 인플레이션이 상당한 진전을 이뤘다면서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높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 인플레이션을 올리는 이제 가장 큰 요인 중 하나가, 아, 코어 씨피아이는 해당이 되지 않지만 씨피아이의 주요 원인 중 하나가 유가입니다. 유가가 벌써 팔십 불대를 넘어서 팔십일 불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하락이 나왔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 유가의 수준은 높은 수준입니다.
또한 오늘 하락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피치의 은행 등급 강등 가능성에 대한 우려로 은행주들이 하락한 점도 시장을 눌렸습니다. 피치의 에, 크리스 울프 애널리스트는 이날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은행권의 영업 환경이 악화되고 있다며 해당 등급이 추가로 내려가며 미국 주요 은행들의 신용등급도 강등될 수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피치는 지난 유월 은행들의 점수를 에이에이에서 에이에이 마이너스로 내린 바 있습니다. 울프는 해당 점수가 에이 플러스로 내려가면 주요 은행들의 등급도 강등될 수 있다라고 경고했으며 제이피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각 이에서 삼 퍼센트 하락, 웰스파고, 시티그룹도 모두 이 퍼센트 이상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지역은행주들도 마찬가지로 하락하면서 지역은행주들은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뉴욕 증시 전문가들은 중국 정부의 갑작스런 통화 완화 정책이 오히려 중국 경제에 대한 불안을 야기했다라는 지적도 있으며 중국도 여전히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수로 돌아가면 다우는 일 점 영이 퍼센트 하락한 삼만 사천구백사십육 포인트, 나스닥은 일 점 일사 퍼센트 하락한 만 삼천육백삼십일 포인트, S&P500은 일 점 일육 퍼센트 하락한 사천사백삼십칠 포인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유가는 하락했지만 여전히 팔십 불 위에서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 천연가스도 하락, 빅스도, 어, 십육 점 이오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달러 인덱스도 백삼 점 영팔로 올라왔습니다. 지금 환경은 이제 십 년물 국채금리, 금리가 지금 올라가는 상황, 국채금리는 올라가는 상황, 달러 인덱스 상승하는 상황, 그리고 유가도 높은 수준에 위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반적으로 S&P500 맵을 보면 헬스케어 종목에서 일라이릴리 벌써 오백사십육 불까지 도달을 했으며 암젠 일 점 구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백육십육 불, 헬스케어에서 두 종목 상승, 그리고 테크놀로지에서 오라클 상승, 어, 이외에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이 나오는 하루였습니다. 특히 전반적으로 예, 몇 개의 종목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이 나왔다는 데서 추가 하락 가능성은 저는 열려 있다라고 보고 있으며 일단은 조심해서 나쁠 건 없어 보입니다. QQQ ETF 기준으로 지금 오십일선을 다시 하회하는 모습, 하루 만에 오십일선을 회복하였으나 다시 오늘 오십일선 아래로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으며 알에스아이는 사십이 점 팔구, 씨씨아이는 마이너스 백십팔 점 이육입니다. 알에스아이가 삼십 대까지 떨어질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 상황입니다. 에스피와이는 지금 현재, 어, 오십일선에 맞닿아 있는 모습인데 알에스아이는 사십이 점 칠오, 씨씨아이는 마이너스 백삼십오 점 사사에 위치하고 있으며, 어, 일단 이번 주는, 어, 지금 현재 주간 단위의 나스닥 하락이 일어나는지, 현재 나스닥이 이 주간 하락이 있었는데 이번 주도 주간 단위 하락이 일어나는지는 지켜봐야 될 항목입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